거야?
다- 염색을 특이하게 한 거지.
어,
그쪽도 영어가 짧고 나도 영어가 짧고 일본어는 내가 못해서 뭐 정확한 표현으로는 파티나 염색하듯이 베이스를 칠하고 그 위에다가 염료를 다시 칠해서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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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하나하나 또 그린 거네.
음, 그렇지. 그린 것보다는 상어도 이 홈이 있단 말이야.
어,
이 patina로 이해하면 편해.
어, 어,
patina도 베이스를 딱 칠하면은 이런 홈 같은데 다 들어가고 그 상태에서 다시 칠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여러 번 반복해서 이렇게 투톤을 만든다고 치면은 상어랑 이런 이게 바다사자나 물- 뭐 이런 애들, 얘 바다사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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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얘는 뭔데? 어, 이거 바다.
아, 얘는 아니야. 얘는 안티 안티푸아?
어, 그래? 음, 음, 음.
안티푸아가 정확히 뭔지 모르겠는데 안티푸아라고 하더라고. 안티푸아 가죽이라서 얘는 내가 정체를 아직 모르는 애고 얘 지금 이제 바다사자지.
얘는 이게 바다사자야?
바다사자.
이것도 염색을 달리한 거네?
이 바다사자건 이 상어건 홈이 이 무늬의 홈이 굉장히 깊단 말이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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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악어처럼. 그러니까 베이스를 칠해놓고 그 위에다가 다른 색을 칠하는 거야. 그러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투톤이 나는 거지.
음, 음,
어, 그래서 이게 일반적인 그냥 검정색을 염색한 음, 물개고, 근데 요같이 베이스 칠하고 그 위에다 올리는 방식으로 하면은.
음, 음. 그 홈이 있으니까 약간 층이 나는 것처럼 나오는구나.
그렇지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 우리 파티나 스카이.